누리면서 살아나가라. 이렇게 두 가지를 크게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하여튼 이번 한 주간 우리들 삶 속에 어떠한 것들이 경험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우리들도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말씀과 <clears throat> 기도에 전념해서 여러 상황들이 있겠지만은 그것을 잘 분별해서 지혜롭게 선택을 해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아멘.
그리고 또 이렇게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복이 있다라고 하는 이 말씀도 새겨나가면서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도 이런 삶의 모습으로 살아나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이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아나가는 그런 한 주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멘.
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을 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하게 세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아멘.
범사에 여러분에게 본이 되려고 늘 사도 바울 나는 노력을 해왔습니다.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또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꼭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명심하면서 살아나가야 될 것입니다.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평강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이 이끌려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.
아멘.
이 말씀으로 한 주간도 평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.
아멘. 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멘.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. 431장을 찬송하고 나성호 집사님께서 헌금으로 위원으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431장입니다. 431장입니다.
주 안에 기쁨 있네. 주 안에.